하루에 오 분도 안 쓰고 집이 알아서 반짝이는 경험 상상해 보셨나요? 안 사면 손해라는 말, 이 제품엔 진짜로 붙일 수 있습니다. 로보락 에스에잇 MaxV Ultra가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물걸레질부터 먼지통 비움, 심지어 세제 보충까지 진짜 손 안 대는 청소가 궁금하다면 지금 무조건 주목해주세요. 제가 여러분을 위해 온라인을 샅샅이 뒤져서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사십오만 원 넘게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초대박 할인을 언제까지 할까요? 쿠팡은 할인율이 매일 달라지는 거 아시죠? 지금이 프리미엄 제품을 가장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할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가격이 더 내려가지 않을까 하고 주저하는 사이에 금액이 오르거나 품절될 수 있으니 지금 영상 아래와 더보기에 제품 보기를 클릭해서 먼저 장바구니에 담아두세요. 그럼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로보락 에스에잇 MaxV Ultra 로봇 청소기는 현재 실시간 한정 즉시 할인을 무려 사십오만 사천백팔십 원이나 적용받아 역대가인 백삼십팔만 오천팔백이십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게 끝이 아닌데요. 무이자 할부가 최대 십팔 개월까지 가능하여 한 번에 지출되는 금액에 대한 부담도 덜어줍니다. 백팔십만 원이 넘는 판매량 일 위 로봇 청소기를 이십사 퍼센트 넘게 할인받아 백삼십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무려 사십오만 원 넘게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영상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보기를 클릭해서 바로 확인해보세요. 그럼 지금 미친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로보락 로봇 청소기는 어떤 제품일까요? 로봇 청소기를 구매할 때 청소 성능이 가장 중요하죠. 로보락 에스에잇 MaxV Ultra는 일만 파스칼의 초강력 흡입력 덕분에 바닥의 먼지부터 애완동물 털까지 단 한 번에 끌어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듀얼 고무 롤러 브러쉬가 고르게 회전하면서 청소 효율을 높여 카펫 위의 먼지나 털도 완벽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제품의 에이아이 기반 장애물 회피 기능은 정말 대단한데요. Reactive 에이아이 이 점 영이 탑재되어 집안의 가구나 장애물을 자동으로 인식하고 최적의 청소 경로를 선택해줍니다. 심지어 바닥의 형태나 작은 장애물도 미리 감지해 피해가기 때문에 더 이상 청소기를 조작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걸레 기능도 빼놓을 수 없죠. VibraRise 삼 점 영 진동 시스템은 분당 사천 회의 진동으로 오염된 바닥을 깊게 닦아주고 물걸레가 더러워지면 자동으로 들어올려 추가적인 오염을 방지합니다. 이 시스템 덕분에 바닥이 물자국 없이 매끈한 상태로 유지되죠. 무엇보다 록독 울트라 도킹 스테이션이 뛰어난데요. 이 도킹 스테이션은 자동 먼지 비움은 물론 세제와 물 보충까지 자동으로 관리해주기 때문에 청소 후 아무것도 손대지 않고도 완벽하게 관리된 상태로 유지됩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영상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보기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한 번만 써보면 편함을 넘어서 달라진 삶을 바로 경험하게 되는 프리미엄 로봇 청소기의 끝판왕 제품을 지금처럼 역대급으로 할인 중일 때 그냥 지나친다면 솔직히 말해서 이건 무조건 손해죠. 기회가 있을 때 잡는 것이 가장 스마트한 소비입니다. 영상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보기를 클릭하여 아직 할인 중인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앞으로도 누구보다 먼저 스마트한 쇼핑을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최고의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